2019학년도 신봉중학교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 그냥 순환소수의 저 기호의 의미만 알고 있어도 금방 풀 수 있는 문제겠죠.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뭐 몇 개만 풀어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3번 선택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좌측에 있는 1의 위에 점이 있는 것 자체가 1이 반복된다. 1.31, 111 이런 식으로. 우측에 있는 건 1.31, 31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는 얘기인 거니까 당연히 오른쪽이 더 크겠지. 그래서 얘는 3번 틀렸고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보면 되는 거야. 뭐 3번, 4번 같은 경우도 3.45, 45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겠네요. 이렇게 우측에 있는 건 3.4, 5, 5, 5 그러면은 확인해 보는 거지. 여기서 3 똑같고 그 다음 4까지 똑같고 5까지 똑같은데 그 다음 숫자 위에 건 4, 아래 건 5가 되겠네. 오른쪽이 더 커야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4번도 틀렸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체크해 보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해 보면 다 될 텐데. 뭐 5번 같은 경우 하나 해볼까 한 김에 얘도 마찬가지로 2.401, 401 이런 식으로. 근데 우측에 있는 거는 2.41, 41 이런 식으로. 어떤 게 더 크겠어? 소수점 지금 두 번째 자리는 이게 더 큰 거니까 이게 더 크다. 5번이 맞겠습니다. 답이 5번. 2번 문제. 유리수와 순환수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기역번. 모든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맞죠? 모든 유한소수의 특징은 기약분수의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로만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지. 맞는 얘기고 기역번은. 기역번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유리수가 아닌 순환소수도 있다. 유리수가 아닌 순환소수도 있다. 유리수는 과연 어떤 애들 구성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면은, 유리수는 구분해 보면은 얘를 소수로 바꿨을 때 무한소수다 라고 하면은 순환하는 무한소수, 순환소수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겠죠. 그래서 유리수가 아니다 라고 하면은 당연히 순환하지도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니은번 땡. 그 다음에 디귿번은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라고 했는데 아니지. 무한소수 중에서도 순환하는 건 유리수입니다. 그래서 디귿번도 땡. 그 다음에 리을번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나 순환소수 나타낼 수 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 그치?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나 순환소수 나타낼 수 있다.
맞습니다. 답이 기역 리을이죠. 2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소수로 표현했을 때 진짜 나눠보는 거지. 이거는 딱히 방법이 없을 텐데 13 나누기 112를 하는 거야. 그 0. 여기다가 1 쓰고 그 다음에 190, 그 다음에 또 1인가? 1 쓰고 그 다음에 7 써야 되겠죠? 777. 그 다음에 130. 130 또 떴네. 여기 130 떴잖아. 130. 130 떴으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1로 시작하겠지. 그러면 아, 얘네들이 117이 반복되겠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따라서 50번째는 저 117이 세 묶음이 반복되는 거니까 총 몇 번이 반복되냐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총 16번이 반복되는, 16번이 반복되면 만약 나머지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7로 끝났을 텐데 두 개가 남았다, 두 칸 더 갔다 라고 한 거니까 맨 마지막에는 1로 끝났겠지. 근데 여기서는 50번째 자리까지의 숫자의 합을 물어봤네요. 숫자를 물어본 게 아니라. 자, 그러면은 식을 이렇게 쓰자. 요 117의 값이 총 16번 나오고 뒤에 두 개가 더 남는다. 근데 그 두 개가 1과 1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 괄호에 있는 값이 합하면 9가 되니까 9를 곱하면은 9, 4, 6, 9, 54. 이렇게 해서 146. 그래서 답이 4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4번 문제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항상 순환소수, 무한소수가 나와 있으면은 분수로 바꿔야 됩니다. 요거의 값이 9분의 4. 따라서 그거에 대한 역수는 4분의 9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고쳐보면은 90분의 16 빼기 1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90분의 15고 약분까지 하면은 18분의 3을 쓸 수 있으니 y의 값은 3분의 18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 뭐야, 애초부터 지금 약분 됐었던 거 아니야? 이거 6분의 1이었으니 아, 이게 역수가 6이었겠구나. 6 곱하기 4분의 9를 해서 답이 2분의 27, 5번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하하하. 기약분수 얘도 마찬가지로 우측에 있는 얘를 이제 순환소수의 표현을 바꿔보면은 0.68 순환마디 8이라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이거를 이제 분수로 고치게 되면 9분의 68 마이너스 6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건 공식화 시킨 거고 이걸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도 풀 수 있어야 될 텐데 저 값을 x로 합시다. 이렇게 0.6888 이런 식으로. 일단은 문제가 되는 거는 무한히 계속 나오는 저 숫자를 없애야 되는 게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쟤를 없애려고 하냐. 그래서 기본 단위를 어떻게 맞추냐. 이렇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순환마디 앞에 점을 찍고 뒤에 점을 찍어서 그 마디를 아예 날릴 거예요. 그래서 8 앞에 점, 8 뒤에 점을 만들 거예요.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는 6.888을 만들기 위해서 10을 곱합니다. 그래서 10x의 값을 이렇게 표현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점을 찍기 위해서 한 번 더 10을 곱해서 68.888 이렇게 계산합니다. 빼게 되면은 10x의 값이 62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해보면은 90분의 62. 그래서 얘를 약분시키게 되면은 뭐가 됩니까? 45분의 31, 딱 m의 값 31, 2번 되겠습니다. 쟤를 공식화시킨 것도 알고 있어야 되지만은 공식화시키지 않고도 이렇게 유도 과정을 통해서 분수를 바꾸는 과정도 꼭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 6번 문제. 저 두 분수 사이에 아니, 잘못 얘기했네. <laughs> 54분의 3과 28분의 9의 어떤 자연수를 곱하여 두 분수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내려고 한다. 자, 그러면은 저 분수를 진짜 나눠보지 않고 유한소수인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방법은 다 알고 있죠. 가장 중요한 게 이거야. 너희들이 빼먹고 얘기하는 건데 기약분수란 얘기가 꼭 들어가야 돼. 기약분수란 얘기가 없으면은 틀린 얘기지. 기약분수에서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 54와 28을 그냥 그대로 막 소인수만 하려고 하지 말고 저 자체가 이미 약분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하세요. 다시 이야기해서 54분의 3이라는 건 3을 아예 약분이 돼버리잖아. 어떻게 되는 거야? 8분의 1인 거지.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28분의 9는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잖아. 그치? 따라서 문제를 18분의 1과 28분의 9에 대해서 얘를 다시 한번 다르게 표현하면은 2 곱하기 3의 제곱분의 1과 4 곱하기 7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 문제가 되는 게 기약분수인 건 확실하고, 그 다음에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 이외의 다른 소인수 3 2개와 7이 있습니다. 그러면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했으니 9와 7을 다 없애야 되므로 9, 7, 7, 9, 63, 63을 곱해야 되겠네요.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 문제. 어떤 수 A에, 어떤 수 A로 잡자. 0.2의 순환말이 2인 저 순환소수는 9분의 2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이거를 곱한 것은, 얘를 곱한 것은 어떤 수의 0.2, 10분의 2, 5분의 2, 1인데 그냥 이렇게 쓸게. 곱한 것보다 더만큼 크대. 그럼 같아지려고 하면은 작은 값에다가 저만큼 9분의 3 약분시켜서 3분의 1을 더해야 되겠죠. 쟤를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질문하세요. 그 다음에 8번 문제도 이거 딱히 어려운 문제가 아니긴 한데 그냥 곱셈이라고 그냥 막 곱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 왜냐면 저 지수가 의미하는 게 뭐냐. 곱한 횟수잖아. 그러니 곱한 횟수가 5번 늘었네. 따라서 곱한 지수에다가는 곱한 횟수가 5번 더 늘었습니다. 그래서 3 곱하기 5라는 게 아니라 3 더하기 5로 해서 땡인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뭐야, 제곱? 다 곱해버리니까 이렇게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생각하지 말고 정의대로 합시다. 저 제곱의 뜻은 주요 밑을 2번 곱했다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최종적으로 곱한 횟수가 4번, x가 4번, 거기다 x 4번 더 곱하는데 이게 8번 아니에요. 이렇게. Y가 2번 곱해져 있네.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래서 2번 땡. 그 다음에 3번 어떻게 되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X 곱하기 x 곱하기 x라는 값이 있는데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나누는 거 아니야. 그럼 최종적으로 지금 x가 총 3번이 약분되면서 아래쪽에 x가 4개 나오겠죠. 그래서 얘를 x 4제곱분의 1 써야 되겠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번이 맞네. 이건 무슨 뜻인데? 얘도 막 적당히 막 곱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처음에는 이제 정의대로 정확한 원리대로 풀어봅시다. 어떻게 할 거냐? 세제곱의 뜻이 뭔데? X제곱 y 세제곱 곱하기 x제곱 y 세제곱 곱하기 x제곱 y 세제곱 얘 일단 곱하게 되면은 x제곱이 총 3번, x의 6제곱이고 y 세제곱 총 3번, y 9제곱 되겠지? Y가 3번 곱해줬는데 3번 더 곱하고 또 3번 곱하래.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문제 알아서 해보세요. 9번 봅시다. 9번 안 되면 물어봐. 나중에. 얘도 어떻게 하니 자주 했던 거긴 한데, 일단은 2와 5가 보이면은 저 숫자가 10의 거듭제곱꼴로 표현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2 곱하기 5. 결과적으로 10이잖아. 그럼 2와 5가 공통으로 최대치를 뽑아내려고 하면 소인수가 최종으로 지금 5가 20개, 2가 23개 있는 거 아니야? 요 정도는 확인할 수 있겠죠? 이거 보면 보이지? 20개, 23개 써있으니까 23개. 최종적으로 20개를 빼볼 수가 있고 그 뒤에 2의 세제곱이랑 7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10의 20제곱인 거고 뒤에 있는 거는 8 곱하기 7, 7, 49인 거 아니야? 그럼 8 곱하기 되면은 8, 9, 72에다가 4, 8, 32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럼 392 뒤에 공이 총 몇 개 있는 거야? 공이 20개 있는 거 아니야? 따라서 그 앞에 있는 것까지 다 계산해서 최종적으로 자릿수는 23자리, 답이 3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번도 이거 알아서 잘 해봐. 안 되면 또 질문을 하시고, 이런 거 음수 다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5y로 나오는 건 알 수 있을 거고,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를 조심해야 돼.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에는 괄호 안에 있는 모든 항의 부호를 바꿔야 된다. 그런 거에만 주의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12번도 마찬가지다. 이거를 그런 애들은 없겠지만 이게 잘못된 풀이를 보여줄게. 이렇게 풀면 틀린 거야. 이 상태에서 3, 3 약분시키고 AA 약분시키고 BB 약분시켜서 얘를 그냥 뭐야 3a-6ab제곱 이런 식으로 쓰면 땡인 거지. 왜냐면은 지금 3ab라는 값은 좌측에 있는 앞에 있는 항에도 나누지만 뒤에 있는 항도 둘 다 나누라는 얘기인 거니까 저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3ab분의 9a 제곱 b 마이너스 6ab 제곱은 얘는 사실 3ab분의 9a 제곱 b랑 마이너스 3ab분의 6ab 제곱 이렇게 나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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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시켜서 앞에 거에서 3a, 뒤에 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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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뒤에 거에서 2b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는 얘기지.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뒤에 있는 것도 이 마이너스에 조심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안 되면 또 질문합시다. 그 다음에 13번 문제. 밑면의 반지름과 지금 부피가 주어져 있어 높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얘도 한번 그림을 그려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져 있네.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xy야. 그러면 전체 부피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h잖아. 이거의 값이 파이 x 4제곱 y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양변에 파이를 이제 약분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이 제곱을 다시 풀어주면은 4분의 x제곱 곱하기 y제곱 곱하기 h까지 되는 거니까 양변의 x제곱을 다시 한번 약분시킵시다. 그러면은 x제곱인 거고 그 다음에 y제곱인 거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양변에 4를 곱합니다. 이렇게. 따라서 h의 값이 24 곱하기 x제곱 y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4번이 되겠습니다. 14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만족하는 부등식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딱히 어려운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응? 딱히 어려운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1번에다 마이너스를 대입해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3이고 이게 되는 거잖아. 맞는 얘기네. 1번이 되겠습니다. 딴 거 대입해보면은 만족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15번 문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봤네요. 옳지 않은 것은. 그럼 쟤는 어떻게 하냐? 일단은 빨리 풀려고 하면은 A 대신에 1을 대입하고 B 대신에 2를 대입해서 만족하지 않는 걸 찾으면 그게 바로 답이 되겠죠. 그렇게 써주면 그냥 끝인 거지 뭐. 할 수 있겠어? 잘 안 되나 요거? 해볼까? 얘를 그냥 1, 2를 대입해서 옳지 않은 게 나오지 않을까나? 옳지 않은 게 몇 번일까? 여기다 대입하면은 이걸 얼른 해보면 이게 좌변 2 나오고 우변 4 나오고 이거는 좌변 마이너스 1 나오고 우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잖아. 틀렸네. 그치? 2번입니다. 이렇게. 근데 얘를 진짜로 이제 정확하게 풀려고 하면은 주어진 저 관계식을 활용해서 변형을 해야지. 어떻게 할 거냐고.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AB가 양수인 상태에서 이거인 거잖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그 최종적인 목적이 저 형태가 저렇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양변에 A를 곱해야 되겠지. 아, 양변에 B를 곱해야 되겠지. 이 B가 양수인 거니까 부동의 방향이 바뀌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양변에 곱하기 B랍니다. B의 값이 0보다 크기 때문에 부동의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분수 형태에 있는 건 어떻게 하냐? 그럼 오히려 반대로 분수 형태는 역으로 끌고 와버리는 거야. 2번에서의 주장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 그러면은 여기까지 조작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양변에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a 곱하기 b를 곱하자. AB가 둘 다 양수인 거니까 AB의 곱도 양수인 거고 곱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부등호가 안 바뀌겠지? 이렇게 된 거네? 근데 분명히 문제에서는 B가 더 크다고 했잖아. 근데 B가 더 작다는 결론이 나왔으니 아, 이번의 주장은 틀렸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된다는 얘기지. 4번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요거인 거 아니야. 근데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게 되면은 부등호가 바뀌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가 안 바뀌는 거니까 이렇게 써줘서 부등호가 왼쪽 맞네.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보면 된다는 얘기지. 이것도 서술형 풀어보시고 안 되는 게 있으면 질문합시다. 그 다음 16번에서 1차 부등식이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봤는데 부등식의 형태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정리해보면은 1차 부등식이 아니게 된다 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오타가 있는 것 같긴 한데 3번 선택지에서 얘를 이렇게 씁시다. 이렇게. 기역번은 지금 봐봐. X라는 1차항이 살아있고 부등호가 계속 있으니까 1차 부등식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해 보면은 얘도 계산하지 않더라도 1차 부등식 맞죠. 4번도 마찬가지네. 이렇게 4번도 맞는 얘기고, 5번은 x제곱 마이너스 4x의 값이 x제곱 더하기 3보다 작다. x제곱 다 날려버리면 어때? 맞는 얘기네. 이렇게. 그 다음에 3번 선택지를 보면은 x제곱의 값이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앞에 x 곱해져 있죠. 이렇게. 그럼 x제곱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그럼 2x제곱 더하기 x의 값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부등식이 맞는데 아, 1차가 안 되네. 2차 부등식이 돼서 답이 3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같은 경우도 딱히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안 되면 질문합시다. 뭐 18번 같은 경우도 딱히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한번 풀어보시고. 너무 다 안 하면 좀 그렇지. 너무 다 안 하면 좀 그러니까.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윗변의 길이가 14, 높이 아랫변은 지금 이런 식으로 사다리꼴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윗변의 길이가 14cm 생략하겠습니다. 높이가 8, 아랫변의 길이가 x를, 그럼 넓이가 128 이상 되도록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의 값이 이게 128을 만족하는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는데, 아이고 뭐야, 윗변 더하기 아랫변 했을 때 모르고 제가 x를 써야 되는 딴 걸 써버렸네. 이런 식으로 여기 4가 되겠네. 4 약분시키면은 32가 되겠네. 그래서 x의 값은 최소 18 이상이 돼야 된다. 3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형의 저축액이 5,000원, 동생의 저축액이 3,000원이다. 형의 저축액이 많지만 동생이 저축을 더 많이 해서 언젠가는 동생이 형보다 많아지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현재 상태는 5,000원과 3,000원이 있는데 지금 형은 매번 800원씩 저축을 하고 동생은 1,200원씩 저축을 한대, 매주. 그럼 몇 주 후부터 되냐? X주 후에는 500, 800원이 800x, 200원이 200x가 되겠네. 동생이 더 많아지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겠죠, 이거는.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입니다. X가 자연수 10대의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했는데, 먼저 좌변을 정리합니다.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넘어가냐? 이항을 시키는 거지. 그래서 x의 값이 4보다 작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x가 지금 자연수였기 때문에 4보다 작은 자연수는 1, 2, 3, 총 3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술형 2번 신봉이는 집에서 도서관까지. 자, 그림을 그려볼까요? 여기가 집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도서관까지 갈 때는 시속 15km의 속력으로 가고, 그 다음 올 때에는 시속 10km의 속력으로 와서 왕복 1시간 반이 걸렸다. 1시간 반 이내로 갔다 왔다고 하면은 집과 도서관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 이하인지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를 미지수로 잡자. 뭘로 잡을까? X로 잡을까? X킬로미터였다고 합시다. 문제에서 지금 주어진 단서가 시간으로 주어져 있으니 우리가 알고 있는 거속시 시간을 갖고 공식을 갖고 오는 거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는 관계식을 활용해서 갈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x분의 15, 올 때 걸린 시간은 x분의 10, 최종적으로 1시간 30분이 걸렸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의 단위는 시간이잖아.
1시간 단위인 거야. 시간 단위. 그러면은 30분은 1시간의 입장에선 절반밖에 안 되는 거니 1.5, 30분이 0.5로 해석이 돼서 이게 1.5 이하가 돼야 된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근데 거꾸로 써버렸네. 속력분의 거리인데 속력이 지금 15였잖아. 15분의 x고 얘는 10분의 x가 되겠죠. 양변에 30을 곱해서 2x 더하기 3x의 값이 45, 그래서 5x의 값이 45 이하인 x의 값은 9 이하다. 다시 이야기해서 9km 이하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신봉중학교 해설을 마치겠습니다.